안녕하세요. 드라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미녀와 순정남 삼십구 회에서는 기억을 되찾은 지영이 미자의 집을 떠나게 됩니다. 앞서 쓰러진 지영은 과거 미자가 자신에게 저지른 모든 악행을 떠올리며 더 이상 그녀와 함께 살 수 없다고 결심합니다. 지영은 할머니 순정과 함께 미자의 집을 나와 새롭게 거주할 곳을 마련했습니다. 지영을 찾아온 동생 도준은 그녀가 기억을 되찾았다는 사실을 눈치챘고 두 남매는 함께 눈물을 흘리며 서로 껴안았습니다. 지영은 도준에게 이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영은 그동안 자신의 수입을 관리하던 미자를 밀어내고 자신이 직접 출연료와 광고료를 관리하겠다며 경제적 자립을 선언했습니다. 미자는 아들 도식을 통해 지영의 집을 알아내어 집까지 찾아갔지만 지영은 단호하게 그녀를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한편 순정은 자신의 전 재산을 지영에게 넘기며 진단에게 빌린 돈을 먼저 갚으라고 제안했습니다. 지영은 돈을 갚기 위해 진단을 불렀고 진단은 이 와중에도 눈치 없이 지영에게 목걸이를 선물했습니다. 때마침 이를 목격한 진단의 약혼녀 태희는 분노하며 그에게 물을 끼얹었습니다. 결국 진단은 파혼을 당하게 되고 진택은 진단을 양자로 삼는 것에 대한 계획을 취소하여 공간애가 뒤집어집니다. 어느 날 진택과 그의 아내 장수연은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를 당했지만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진택이 수연에게 사고 순간 필승을 떠올렸다고 말하며 필승군 우리말이 오빠잖아. 당신 아들이면 내 아들이기도 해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방송 말미 진단은 지영에게 삼억 원을 돌려받았고 돈의 출처가 필승으로부터 나온 것이라 확신하며 필승을 찾아갔습니다. 필승이 그동안 지영이 돈 때문에 진단을 만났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다음화를 궁금하게 만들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